손범규 최고위원 후보자의 정견 발표 여러분의 박수로 청합니다.
저는 아래에서 하겠습니다. 당원 동지 여러분과 언제나 눈을 맞추겠습니다. 절대로 당원 위에 군림하는 그런 국민의힘 만들지 않겠습니다. 2024년 4월 10일 손범규와 국민의힘은 패배했습니다. 2025년 6월 3일 김문수 대통령 후보와 국민의힘은 패배했습니다. 당원 동지 여러분, 내년 6월 또 패배하실 겁니까? 패배하실 거예요? 그런데 왜 싸우십니까? 왜 국민의힘의 새로운 지도부를 뽑는 이 자리에서 왜 국민의힘은 싸워야만 합니까? 다른 후보가 연설하는데 배신자라고 외쳐야 되겠습니까? 제발 부탁드립니다. 제발 부탁드려요. 국민의힘 손범규는 약속드립니다. 화합하겠습니다. 절대로 싸우지 않겠습니다. 당원들이 중심이 되고 서로가 서로를 위하는 국민의힘 만들어야 합니다. 여러분, 전한길 당원이 오셨죠? 저도 인사했습니다. 민주당은 국민의힘 뭐라고 합니까? 내란당이라고 하죠. 계엄당이라고 하죠. 극우라고 하죠. 그런 프레임 누가 다 만들었습니까? 민주당이 만들었고 우리는 그 덫에 걸려 허우적대고 있습니다. 절대로 국민의힘 우리끼리 싸우면 안 되지 않습니까?
손범규는 국민의힘을 화합시키겠습니다. 손범규는 국민의힘 혁신하겠습니다. 어떻게 혁신하냐고요? 당원 동지 여러분께서 내시는 당비로 국민의힘은 운영이 되는데 당원 여러분 존중받습니까? 아니죠. 손범규를 최고위원으로 뽑아주시면 당원들이 주인되는 국민의힘 만들겠습니다. 손범규는 정치한 지 얼마 안 됐습니다. SBS 아나운서였고 인천시당위원장이었습니다. 손범규는 1년 동안 단 하루도 쉬지 않고 지역에서 당원들과 봉사하고 소통했습니다. 여러분, 그런 당대표 최고위원 후보 원하지 않으십니까? 손범규는 소통하겠습니다. 우리 모든 중요한 당무 전당원 투표로 결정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맞습니까? 절대로 싸우면 안 됩니다. 화합하고 혁신하고 소통하는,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집니까? 아니죠. 이기죠. 국민의힘 이겨야 되죠. 같이 한번 여기 외쳐봅시다. 국민의힘 이기자. 이기는 국민의힘 손범규가 만들겠습니다. 새로운 정치, 싸우지 않는 정치, 혁신하는 정치, 당원들을 주인으로 모시는 정치로 국민의힘 손범규가 바꾸겠습니다. 항상 눈높이 맞추겠습니다. 고맙습니다.